샬롬, 오늘도 복되고 좋은 날이 밝았습니다. 지난 주간에는 설 명절이 있었는데 어떻게 설 명절은 잘 보내셨는지요? 한국 캠페인 하는 거 보니까 찾아오지 않는 것이 찾아오지 않는 것. 네. 찾아오지 않는 것이 효도다라고 뭐 그런 캠페인을 하더라고요. 코로나19 때문에 아마 방역 차원에서 그런 캠페인들을 하는 것 같습니다. 근데 저는 좀 생각해 봤어요. 시간이라는 게 좀 사람마다 나이에 따라서 다르게 느껴진다고 그러잖아요. 저는 50대 중반이니까 굉장히 빨리 가는 것도 아니지만 또 천천히 가지도 않는 것 같아요. 적당히 시간을 느끼면서 시간이 흘러가는데, 부모님들은, 연로하신 부모님들은 시간이 지금 굉장히 빨리 지나가는 걸로 느끼고 한 해 하나가 굉장히 소중하게 느껴지지 않을까. 우리는 뭐 올해는 코로나니까 올해는 좀 찾아뵙지 못하고 다음에 가면 되겠지라고 생각했지만, 연세가 많으신 시골에 계신 부모님들 입장에서는 내년에는 내가 자식들을 만날 수 있을까, 느낌이 좀 다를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뭐 방역이 중요하긴 한데 어쨌든 어떠한 방법이로든 부모에게 공경하고 부모를 공경하고 명절 때 외롭지 않도록 하는 것이 중요한 것 같습니다. 저는 저희 자식들도 이렇게 많이 성장하고 커 있어서 말은 안 해도 제가 어떻게 하는지, 어떻게 부모님께 대하는지 지켜보고 있는 것 같아서 참 조심스러워요. 잘못하면 나의 장래가 달려 있으니까 그렇습니다. 오늘 서론이 좀 길었네요. 자, 오늘도 여전히 말씀 가지고 우리 나가야 할 텐데요. 하나님의 전신갑주. 요즘에 왜 제가 이렇게 발음이 안 되는지 모르겠어요. 자, 에베소서 6장 13절에서 17절. 그러므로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취하라. 이는 악한 날에 너희가 능히 대적하고 모든 일을 행한 후에 서기 위함이라. 그런즉 서서 진리로 너희의 허리띠를 띠고 의의 호심경을 붙이고 평안의 복음이 준비한 것으로 신을 신고 모든 것 위에 믿음의 방패를 가지고 이로써 능히 악한 자의 모든 불화살을 소멸하고 구원의 투구와 성령의 검 곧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라. 아멘.
오늘 15절의 말씀이네요. 평안의 복음이 준비한 것으로 신을 신고, 이 말씀을 가지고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평안의 복음이라는 것은 뭐냐면 예수 그리스도의 대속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하나님과 우리의 관계가 다시 화목하게 되었지 않습니까? 그것을 말하고 있는 거예요. 평안의 복음. 이 복음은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하나님과 인간이 다시 화목한 관계로 돌아올 수 있었던 것, 그것이 평안의 복음이 준비한 것이다 라고 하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려 죽으심으로 우리의 죄의 문제가 해결됐죠. 그 순간에 지성소의 휘장이 위로부터 아래까지 찢어지면서 그것은 무엇을 상징한다? 하나님과 인간의 막혔던 담이 이제 무너졌다라는 것을 얘기하죠. 그래서 다시 사람들은 하나님이 인간을 창조하셨을 때 그 하나님의 뜻처럼 다시 하나님과 화목하게 될 수 있었던 것이죠. 그것이 우리에게 복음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것을 평안의 복음이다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우리는 하나님과 다시 한번 평안하게 되었고 화목하게 되었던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예수님을 화목 제물로 돌아가셨다라고 표현하기도 하죠. 자, 그런데 여기서 평안의 복음이 준비한 것으로 신을 신고 했어요. 그 신을 신는다. 무기가 신이래요. 근데 이 신은 뭐냐면 신발이거든요. 신발. 근데 우리는 이제 신발이라고 표현하지만 이제 신이라고 나오는 것은 그 당시에 신발들은 지금의 신발과는 달라요. 그냥 발바닥만 가죽으로 이렇게 입고 그것을 끈으로 이렇게 대충 묶어서, 그 끈으로 묶는 걸 신들매라고 그러는데 그 끈으로 묶어서 이렇게 다니는 거였거든요. 그러니까 여기서 평안의 복음이 준비한 것으로 신을 신었고 했을 때, 뭐 신은 누구나 다 신는 건데 그게 무기가 되겠어 하겠지만, 당시에는 그렇게 신발이 잘 발달된 때도 아니었고, 여기서 단어에서 사용되는 이 신은 그냥 일반인의 신발들이 아니라 로마 병정들이, 군인들이 신는 신발을 얘기하는 겁니다. 우리말로 하면 군화겠죠. 그냥 지금 같은 군화는 아니지만 이 로마 사람들이 굉장히 멀리까지 나가서 전쟁을 했잖아요. 원정을 가서 전쟁을 하던 사람들이니까 오랫동안 신고 걸을 수 있는 신발이 필요했습니다. 그래서 로마 군인들의 신발이 좀 발달해 있었는데 거기서 사용되는 그 단어를 갖고 왔어요. 그래서 평안의 복음이 준비한 것으로 신을 신는다 했을 때 이 신발은 틀림없이 무기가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좋은 신발을 신고 또 오래가는 신발을 신으면 우리가 오랫동안 싸움을 할 수 있는 거죠. 그런 것처럼 여기서는 평안의 복음에 준비한 것으로 신을 신을다 할 때 하나님과 우리가 화목하게 되었다고 그랬는데, 하나님과 우리가 화목한 걸 누가 싫어하죠? 사탄 마귀가 싫어하잖아요. 그래서 어떻게든 사탄 마귀는 우리를 하나님과 떨어뜨려 놓으려고 해요. 하나님과 떨어뜨려, 화목하지 못하게 만들려고 해요. 그래서 여러분들 어떠세요? 여러분은 하나님을 생각하면 어떤 느낌이세요? 하나님과 화목하신 분들은 하나님만 생각하면 좋은 거예요.
제가 그토록 사랑하는 제 아내가요, 예수님 생각하면 그냥 눈물이 난대요. 눈물이 너무 난대. 예수님이 너무 좋아서. 아내만 보면 그냥 눈물이 나는 남편은 보이지도 않고, 자기는 예수님만 생각하면 눈물이 날 정도로 예수님이 좋대요. 그것이 화목할 때 나타나는 그 증거죠. 근데 화목하지 않으면 불편한 거예요. 불편한 거. 하나님 생각하면 불편하고, 하나님 말씀이 떠오르면 불편하고, 그건 화목하지 않은 거죠. 사탄은 계속해서 우리에게 하나님과 우리가 불편하도록 만들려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의 삶 속에서 살아가시면서, 아, 나는 다 좋은데 이것 때문에 이거 생각하면 좀 하나님 불편해, 막 이런 거 있으면 그걸 빨리 이렇게 해결하셔야 돼요. 어떤 분들은 다 좋은데 술을 너무 좋아해. 근데 술이 뭐 저는 뭐 그렇게까지 막 뭐라고 하고 싶진 않아요. 권장은 안 하지만, 목사가 무슨 술 권장하겠어요. 권장은 안 하지만 그것 때문에 막 이렇게 괴로워하고 그렇게까지 뭐 또 말씀드리고 싶진 않아요. 그런데 술을 너무 좋아해. 그래서 하나님과의 관계에서 술만 생각하면 좀 안 좋은 거예요. 화목하지 못한 거예요. 어떤 분은 돈이 걸려. 항상 돈이 걸려. 항상 좋다가도 하나님과의 관계가 좋다가도 돈 문제만 나오면 갑자기 이게 서먹해지는 거죠. 그런 것들이 있다는 것이죠. 사탄 마귀는 그것을 이용해가지고 우리와 하나님과의 관계를 떨어뜨려 놓으려고 합니다. 근데 신발을 신는다고 했어요. 그리고 로마 병정들은 이 신발을 신고 멀리까지 오랫동안 신고 다녀야 되는 거예요. 다시 말해서 사탄 마귀와의 이 전쟁은 굉장히 오랫동안 하는 겁니다. 언제까지? 우리가 주님 만나는 때까지. 잠깐 하고 마는 거 아니거든요. 한 번 싸워가지고 승패 나는 거 아니거든요. 그래서 우리 안에서 이 평안의 복음을 빼앗기지 않도록 항상 간직하고 오랫동안 끝까지 이렇게 살아갈 수 있도록 우리는 이 평안의 복음을 유지해야 됩니다. 그래서 그것을 뭐 방패나 투구나 이런 데다가 비유하지 않고 신발에다가 비유했어요. 이걸 신고 우리가 삶을 살아가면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답게 살고 모든 싸움에서 승리할 수 있겠죠. 평안의 복음이 준비한 신을 신어라. 이 말씀의 의미를 이해하셨겠죠. 오늘도 하나님이 주시는 그 평안을 누리시는 우리 성도님들 되시기 바랍니다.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감사를 드립니다. 우리가 세상 살아가면서 정말 많은 어려움들이 있고 근심된 일들이 많습니다. 그러나 우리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우리에게 정말 하나님께서는 평안을 주시고 또 하나님과의 관계 속에서도 화목케 하여 주셔서니 이제 다시는 이것을 빼앗기는 일이 없도록 아버지 하나님 우리의 마음 중심에 굳건히 잡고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세상에 나가서 살아갈 때 우리가 만나는 사람들에게도 우리가 그들에게 정말 화평케 하는 사람들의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 받들어 기도드리나이다. 아멘.
오늘 아침 묵상은 두 번째 녹화를 했네요. 아까 했는데 너무 요즘에 제가 말을 자꾸만 이렇게 단어도 잘 안 되고 발음도 잘 안 되고 그냥 만나서 하는 게 아니라 카메라 보고 이렇게 하다 보니까 어색해서 그런 건지, 어찌됐든 오늘도 명절 끝나고 다시 시작하는 한 주인데요. 우리 주님과 함께 승리하시길 바랍니다. 우리 성도님들 빨리 뵙고 싶습니다.